동녘의 초당글밭 1월 19일 목요일. 돈이면 다냐. 이제 얼마 있으면 뿌옇게 먼동이 틀 시간입니다. 흔히들 새벽이라고 부르는 시간이지요. 날씨가 조금 풀렸다고는 하지만 한겨울의 새벽은 알싸한 찬 기운이 뼛속까지 전해집니다. 여기에 삼성그룹의 주인이나 다름없는 이재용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래서인가 순식간에 마음까지도 얼어붙네요. 유전무죄요, 무전유죄라는 이야기가 아직 그대로 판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따위의 판결을 내리는 판사가 아직도 있다는 사실의 분노를 넘어 서글픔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주권혁명의 불가피성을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래에 켜질 촛불은 울분을 삼키며 더욱 뜨겁게 이 거짓의 땅을 환히 밝힐 테지요. 그래서 저 돈에 주눅이 든 법복을 걸친 맥없는 님에게 용기를 불어넣을 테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돈만을 쫓는다면 그런 님의 걸친 법복은 마땅히 벗겨져야 합니다. 옳지 못한 거짓의 촛불 민심으로 역사의 심판을 내리고 끝까지 그 죄값을 물어야 합니다. 거짓된 대통령을, 거짓된 법관을, 거짓된 국회의원을 응징해야 합니다. 아직도 주권혁명의 그 뜨거운 기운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님들이기 때문입니다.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우리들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 큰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장을 기각한 조의연 판사님은 이름처럼 마치 무척 고심을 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해냅니다. 동틀 무렵인 새벽녘까지 기다려 슬그머니 판결을 내놓은 것으로 보이니까요. 하지만 님의 그런 거짓은 무지렁이 백성들의 눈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 그 무지렁이 백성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님은 지난해 9월 검찰이 1,700억 원대의 횡령 배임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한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의 영장을 기각한 적이 있습니다. 법리상 다툴 부분이 있다는 판단을 내렸죠. 님은 같은 해 7월 같은 롯데가의 맏딸인 신영자님의 35억여 원을 받은 혐의의 영장은 발부했습니다. 범죄 사실이 소명되고 구속 사유와 필요성이 인정된다는 판단을 내렸죠.
먹으려면 많이 먹지 왜 적게 먹느냐고 질책하는 듯한 판결로 여겨지네요. 오늘 새벽 마음을 얼어붙게 만든 이 영장의 기각 사유 핵심은 이렇습니다. 현재까지의 소명 정도, 다툼의 여지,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입니다. 장황하게 늘어놓아 구구한 변명으로 들려 그 핵심만을 간추린 것입니다. 기각 소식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조의연 판사님께 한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주권혁명을 일구어내는 촛불 민심을 제대로 읽으시길 빕니다. 그리고 이름대로 제 이름값을 하는 삶을 다시금 푹 삶으시길 빕니다. 고맙습니다.